질다생TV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지금 제가 여기 적응시킨다고 계속 이렇게 아이들 노숙을 조금 시켰어요. 근데 오늘 아침에 조금 춥네요. 어제 비도 오고 또 그 전날도 새벽에 비가 와서 제가 비닐을 다 이렇게 해놨는데 오늘 아침은 좀 유난히 춥습니다. 좀 마이너스로 내려갔는지 모르겠어요. 지금 안쪽이, 예, 바깥쪽이 0.5도. 근데 이제 비닐을 했기 때문에 좀 괜찮은데 그 사이에 이들의 여기서 계속 있었거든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적응을 시켜야겠다라고 한 뒤로는 여기서 거의 움직이지 않았어요. 그래서 이제 주중에 비도 오고 또 그 비도 맞춰볼까 하고 안 움직이고 있었는데 오늘 날씨가 괜찮으면 물을 좀 줘볼까 이렇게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만 일부러 이렇게 이른 아침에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색깔의 변화가 확실히 있는 것 같아요. 많이 울긋불긋해지고, 파란색 좀 많이 빨개졌어. 제가 이제 마이너스로 내려가는 기온이 있으면 한 마이너스 3도 정도 내려간다 이러면 제가 여기 두지 않거든요. 왜냐하면 좀 걱정이 돼서 이제 괜히 이렇게 배짱 부리다가 아이들도 죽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번 주는 확실히 마이너스 1도나 0도까지는 일기예보가 뜨길래 좀 견뎌보자 하고 뒀는데 확실히 아이들이 색감이 이렇게 카메라로 이렇게 봐도 확실히 좀 물이 든 것 같습니다. 얘도 조금 달라진 것 같고. 근데 춥기는 춥네요. 요 아이들은 이제 비닐하우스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제가 수동으로 이렇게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멘도사도 사실 들어왔다 나갔다 몇 번 했어요. 그랬더니 이쪽 안쪽이 이렇게 많이 핑크색으로 좀 더 다시 가렵게 색깔의 변화가 있으려고 해요. 전체적으로 안쪽에서 핑크한 색깔이 조금 올라오긴 했습니다. 오, 좀 예쁜데 이제 이게 전체적으로 색깔이 들어야 돼서 그런데 이제 항상 걱정되잖아요. <laughs> 무서워. <laughs> 지난번에 그것도 있고 해서 얘네들은 그냥 들어왔다 나갔다 이제 이런 상태라. 근데 변화가 있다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서 좀 기분은 좋습니다. 변화가 있어서.
가장 많이 색깔이 변한 아이는 누다입니다. 네, 누다는 정말 확실히 변했어요. 그래서 이 일교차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를 여실히 다시 한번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그러라 해서 그런 게 아니라 아침 저녁 기온차가 상당히 심하니까. 그런데 색깔이 킵장에 있을 때보다 확실히 이렇게 많이 변동이 있습니다. 얘가 원래 푸리등딩이었거든요. 푸르등딩. 그래가지고 이쁘지도 않고, 아니 사실 되게 예뻐야 맞잖아요. 그런데 변화가 전혀 없어서 좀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이런 변화를 보여주니까, 그리고 이제 누다는 이렇게 보면 아래쪽에서 아이들이 태어나는데 여기 위쪽에 잎장들이 이렇게 가릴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아래 잎장들을 떼주면 안쪽으로 다 햇볕이 들어갈 수 있도록 해주니까 더 좋다고, 또 이것도 이렇게 키워야 된다고 제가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누다는 전체적으로 물이 잘 들었다. 정말이요. 이거 봐보세요. 이거 물든 거. 네. 어머 세상에, 이렇게 예쁘죠? 그래서 오늘 또 날씨가 나쁘지 않아서 일단, 그리고 이제 사실은 평일 같은 때는 비닐이나 이런 것도 바로바로 아침 일찍 열어주는 게 아니라 한 5도 정도 온도가 올라오면 그때 제가 열어주고 그냥 그대로 뒀거든요. 근데 이제 오늘 아침에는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일찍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핑크 프리티도 이렇게 봐보시면 색감의 변화가 안쪽에서 올라오고 있습니다. 지금 물마름이 조금 다 있는데 지금 물 주기에는 조금 곤란해서 이따가 10시나 11시 정도 날씨가 해가 나오거나 그러면 물을 줘볼까 합니다. 오늘은 안개가 이렇게 쫙 껴가지고, 네, 이렇게 안개가 쫙 껴서 오늘 어떤 날이 나올지 기대가 됩니다. 요 아이는 메비나예요. 근데 요렇게 생긴 아이들, 이 화분을 몇 개를 사게 됐는데 이 화분에다가 이렇게 뿌리 없는 메비나를 심었는데 지금 좀 이렇게 정착이 됐는데 아무래도 이제 얘가 <laughs> 이런 모양이다 보니까 아래로 자꾸 기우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했을 때 움직이는 거는 이제 물이 조금 아직 제가 물을 준 지가 좀 됐거든요. 근데 그래서 이제 고정하라고 밑에다가 이렇게 받쳐놨는데 좀 예쁘더라고요. 특이하게. <laughs> 근데 이제 이렇게 심어 놓는 거는 이렇게 그 뭐지?
그 지지가 안 되니까 처음에는 조금 다시 뽑아버릴까 했다가 예쁘잖아요, 그냥. 그래서 이렇게 놔뒀는데 이 메비나도 여기에 들어와서 더 성장하고 좀 더 잘 적응을 해서 오늘 얘도 이렇게 햇볕을 보라고, 사실은 이렇게 놔둬야 되는데 이렇게 <laughs> 근데 이렇게 오늘 여기다 한번 견디게 해보겠습니다. 지금 요 잎장이 끝이 이렇게 많이 말라가는 거는 물이 이제 물을 줄 때가 된 거예요. 요런 거. 오늘 이따가 날씨 좋으면, 원래 이렇게 오전에 안개가 끼면 오, 날씨 되게 좋다고 하는데 엊그저께 좀 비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비를 맞춰볼까 했는데 새벽에 비가 왔어요. 그래서 새벽에 비가 오는 거를 잘못했다간 또 냉해 입을 수 있으니까 제가 안 맞췄거든요. 그래서 비를 다 맞히는 게 꼭 좋을 것 같진 않더라고요. 겨울이잖아요. 그리고 아직도 그 냉해를 입으신 분들이 많으세요, 위쪽에. 그래서 좀 걱정도 되고. 근데 무리하게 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이번 주 내내 베란다 쪽으로도 햇볕이 굉장히 많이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굳이 이렇게 난 안 하고 싶어, 베란다 걸이 안 하고 싶으면 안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예쁘게 물을 드리고 싶다든지, 또 3월에 저는 이제 계속 이렇게 3월에 이렇게 아이들을 내놓으려고 하니까 안 타져야 돼서 잎장 끝이, 네, 그래서 연습을 시켜보겠다 하고 지금 내놓은 거라 조금 그 용기를 내보고 있지만 주의하셔가지고 물 주는 타임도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이쪽은 일부러 이렇게 다 막진 않았어요. 왜냐면 낮에 또 너무 환풍이 안 되면 또 곤란해서 이쪽에 이제 아이들 몇몇 또 있거든요. 예, 여기 보면 확실히 아이들이, 예, 조금씩 변화를 보이고 있네요. 얘도 그렇고, 얘도 안쪽에서 올라온 아이들이 이렇게 또 예쁘장하고, 요 잎장들이, 예, 잎장들이 조금 이렇게 햇볕에 타는 듯한 느낌이 여기 있는데 이게 옛날 잎장인지 새 잎장인지 모르겠네. 예. 그리고 바닐라비스, 예, 바닐라비스는 어떻게? 예, 아래 잎장이 하엽지고 있네요. 네. 그리고 다른 아이들은 크게, 예, 시보야 콜로라타도 크게 변동이 없고, 네. 아, 물을 줘야 돼, 물을. 지금 많이 물고파 있어요. 얘도 물고파 있고. 이제 물을 흠뻑 줄 때도 됐고, 애들은 약도 한번 할 때도 됐어요. 근데 지금 이 타임은 하여간 제가 피하고 조만간에 아이들 물을 주고 케어를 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원종 자라고사. 네. 아, 색깔 좀 봐보세요.
예, 저녁에는 이 비닐 속에, 이렇게 비닐, 한 겹 비닐로만 이렇게 덮어놓고, 제가 여기서 한 5일, 6일 견뎌봤는데, 아직 무사해서 정말 다행입니다. 지금은 조금 추워요. 지금은 조금 추워서, 제가 이제 영상을 찍으려고 뚜껑을 열었을 뿐이고, 좀 추워서 다시 좀 닫아둘까 해요. 네, 조금 더 있다가 5도 정도 올라오면 그때, 다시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이제 비닐 씌우고 엊그저께 비 오고 지금 아침에 이렇게 이슬이 맺혀져서 지금 조금 쌀쌀하게 합니다만 안전하게 그래도 이번 주 날씨가 좋아서 어떻게 잘 지내왔네요. <laughs> 엄청 엄청 신경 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하루 일과가 괜찮으니까. 네. 자, 그러면 또 저는, 무사한지 또 안전한지 또 예쁘게 색깔이 들어가는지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